안녕하십니까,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. 자, 제가 개인적인 휴가로 최근 이제 며칠 방송을 하지 못했습니다. 참고하시 바라고요. 어, 이번 시간은 이제 어제 하이브에 이어서 뭐 그동안 이제 꾸준하게 추천해왔던 그 중소형주 세 종목이 있죠. 자, 오늘 그 세 종목에 대해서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최근 이제 제, 특히 이제 제가 이제 휴가를 가는 동안에 중소형주들이 이제 그 제법 조정을 고점 대비 많이 빠졌는데요. 뭐 현 시점에서 본다면 오히려 이제 그 가격 메리트가, 가격 메리트 역시도 그 충분하다고 보는데, 어, 오늘 이제 그 세 종목을 말씀드릴 텐데 두 종목은 이제 강세고 한 종목은 이제 그 보합권존으로, 어, 보합권존으로 이제 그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. 하여튼 그 강세를 보이는 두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 그 다음 주 눌림목을 통해서는 이제 좀 적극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야 될 것 같고, 자, 그리고 이제 횡보 과정, 지금 보합권 전후에 있는 종목은 뭐 계속해서 물량을 좀 확보해 나가도 뭐 크게 무리가 없지 않을까. 자, 하여튼 그 세 종목, 어, 브리핑을 보시게, 보시면서 뭐 세 종목을 모두 사는 것도 뭐 괜찮을 것 같고요. 또 세 종목 중에서 아, 요 종목은 이제 나한테 좀 맞을 것 같다, 그런 종목이 있다라면은 투자에 이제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, 어, 그런 바람입니다. 그 저희 그 전문가들도 사실 모르는 영역이 굉장히 많죠. 뭐 저 여러분들 잘 아신 분들 아실 겁니다. 제가 또 틀리는 종목도 많이 있는데, 예, 특히 이제 그 지금 이제 최근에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세 종목이죠. 제이브이엠, 티앤엘, 그리고 동화약품, 이 세 종목은 어, 나름대로 이제 그 뭐 하방 경직이 굉장히 강합니다. 리스크를 줄이면서 뭐 기대 수익을 높일 만한 그런 거 좋은 종목이 아닌가. 자, 하여튼 이, 이 부분 역시도 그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첫 번째 종목은 이제 제이브이엠입니다. 일봉 차트고, 이제 차트를 보시면 작년 십이월서부터 현재까지 일봉이 되겠는데, 그 세 종목 모두 사실 공통점이 뭐냐면 그 결정적인 매집의 근거가 있다고 이제 봅니다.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달에도 이제 그 백만 주가 넘는 대량 거래가 터지고, 그 사월 말경에도 이제 그 대량 거래가 터졌는데, 저는 이 두 개 대량 거래의 상당 부분이 이제 매집이라고 봅니다. 우리가 이제 그 결자 해지라는 논리가 있죠. 예, 매집을 하게 되면 매집 세력이 주가를 띄우면서 결국은 매집 세력이 주식을 분산, 팔아먹어야지만 끝나는데, 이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이제 유월, 뭐 칠월 달에 거래가 고점이 전혀 없습니다. 그, 그, 즉 이제 세력이 아직 이탈을 안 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제이브이엠은 자, 오늘도 제가 오전에 이제 아주 오래된 저희 그 회원인데 그, 이, 그 약사분이 되시는데, 뭐 제이브이엠도 그렇고 제가 그 뭡니까 동화약품에 대해서도 좀 여쭤봤는데 뭐 상당히 좋다고 하시고, 뭐 제이브이엠은 이제 모든 약국에서 이제 다 쓴다고 그러죠. 그 의약품 자동 조제 시스템입니다. 세계 일 위예요. 글로벌 일 위고, 명실상부 뭐 글로벌 일 위고, 세계 오십구 개국에 또 이제 그 수출을 한다고 그럽니다. 특히 이제 그 유럽이라든가 미국발 모멘텀이 강한데, 그 이제 코로나를 경험하면서 이제 특히 이제 로컬 이제 약국 같은 경우는 그 이제 경영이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원가 절감 차원에서 이제 대형화, 그리고 이제 사실 그 뭐라고 할까요? 어떤 그 규모의 경제 차원에서 아, 많이들 지금 도입하는 추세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좌상단의 이제 그 영업이익 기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대 이제 백육십억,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제 백이십억, 아, 작년에 이백이십억, 그리고 이제 올해 예상 영업이 이제 삼백육십억인데, 이 정도라면 사실 그 뭐 역사적 최고점이 삼만 오천 원대거든요. 어, 삼만 오천 원 정도는 뭐 충분히 뭐 돌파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. 이런 주식들은 이제 그 사실 그 관성이 지배하는 과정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관성이 지배하기 때문에 여하튼간에 지금 이제 캡처 잡은 시점이 좀 한 사 퍼센트 후반 좀 많이 올랐는데요. 어, 지금 더 올랐네요. 자, 현재 시간이 열한 시 이십오 분을 통과하고 있는데 이제 오 점 구 퍼센트 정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따라서 하는 것보다는 이제 다음 주 월요일, 화요일, 뭐 수요일 정도에서 좀 눌림목을 활용해서, 어, 매수하신 거, 매수하는 게 어떤가. 자, 유월 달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추격 매수하는 게 좀 부담된다고 했는데, 어, 삼만 삼백 원 고점 이후에 이제 이만 칠천 원이 깨졌어요. 저희 그 회원분들께는 제가 문자로 이만 칠천 원 미만에서는 뭐 계속해서 비중을 확보하라는 그런 말씀을 많이 드렸죠. 자, 근데 제이브이엠 이제 뭐 하루 오른 거니까 이제 뭐 다음 주 정도 뭐 눌림목을 통해서라면 뭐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것들은 잘 안 빠집니다. 워낙 이제 펀더멘탈이 좋고 또 실적이 계속해서 세 종목 모두가 이제 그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복원력이라고 하죠. 주가가 빠지더라도 회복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것을 우리가, 에, 우리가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종목은 티앤엘입니다. 티앤엘. 티앤엘은 이제 예, 쉽게 얘기하면 이제 그 반창고 대일밴드죠. 그 착, 그 착상 이제, 이제 착상 피복제라고 그러죠. 착상 피복제. 과거에는 이제 우리가 밴드가 보통 이제 상처를 이제 보호해주는 정도 기능인데, 이거는 이제 보호해주는 기능을 넘어서 치료 효과가 있고 또 미용 효과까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품의 어떤 그 라인이 확장이 된다, 이렇게 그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 티앤엘의 핵심은 먼저 이제 그 우사, 우하단 정도에서 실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그 백억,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백이십억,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백사십억. 올해 예상 영업이 이제 사백오십억으로 이제 거의 뭐 퀀텀 점프 수준이라 봐야겠는데, 그 이유가 있어요. 티앤엘의 핵심 관계사가 이제 그 히어로 코스메틱스라는 회사가 있는데, 이 히어로 코스메틱스가 미국의 이제 거대 유통업체 씨앤디라는 업체에 피인수가 돼버립니다. 그러니까 계속해서 증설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신규 증설을 또 지금 예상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실적 자체가 이제 기존에 이제 뭐 오프라인 쪽 비중이 컸는데 월마트를 월마트를 이제 비롯한 이제 그 오프라인 쪽, 온라인 쪽에서 이제 오프라인 쪽으로 이제 확대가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월봉을 보시게 되면 역사적 최고점이 한 육만 천 원 정도가 되겠는데요. 자, 지금 이제 중간 정도에 보시면 이제 화살표가 하나 있습니다. 위에서 아래로 표시된 화살표가 있는데 오월 십오일자로 이제 기억하고 있는데요.
이때 이 대량 거래가 저는 이제 그 매집인지 아니면 이제, 어, 거대 세력으로의 어떤 그, 그 어떤 손바뀜이다, 뭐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대략적으로 그 매집 단가가 오만 이천 원 정도인데 워낙 중소형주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십만 원 정도, 오 곱하기 한 이 정도에서 십만 원까지도 뭐 충분히 가능하다. 최소한 한 오십 퍼센트에서 한 뭐 십만 원 정도까지도 뭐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. 하여튼 회사가 어, 영업 환경이 완전히 뒤집어지는 거죠. 그러니까 티앤엘도 이제 오늘 따라 사는 건 좀 부담이 되나 다음 주 초에 화요일 정도, 기준점이 보통 조정 이틀째 사는 게 가장 이제 사실 그 정상적인데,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워낙 그 주가가 역동성이 크기 때문에 월요일날 제법 좀 빠진다 그래도 뭐 충분히 어, 사야 되지 않을까. 자, 티앤엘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동화약품입니다. 어찌 보면 이제 그 제이브이엠이라든가 티앤엘보다 동화약품이 사실 이익의 질이 굉장히 뛰어나죠. 여러분들 뭐 잘 아시다시피 지금 업력이, 회사 업력이 지금 백 년이 됐고, 백 년이 넘었죠. 백 년이 넘었고, 또 이제 그 부채표 가스 활명수라는 아주 그 히트, 그 에이스 상품을 보유하고 있고, 기타 이제 판콜이라든가 후시딘이 있는데, 그 가장 이제 그 가장 뭐라 그럴까요? 가장 어떤 그, 그 가장 돋보이는 제품이 이제 이치입니다. 이치. 먹는 잇몸약 치료제가 아니라 이제 그 닦으면서 치료하는 이제 잇몸 치료제인데, 이게 어, 그 시장에서 거의 뭐 점유율이 구십 퍼센트가 이제 넘다고 그러고, 앞서도 제가 이제 우리 그 저희 회원분 중에 약사분이 계시는데, 어, 제법 많이 팔리고, 중요한 것은 뭐냐면 반복 구매를 많이 한다고, 반복 구매를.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. 자, 그리고 이제 그 동화약품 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성장성이 좀 부족하다고 그러는데, 이 자회사가 있습니다. 메디세이라는 자회사가 있는데, 이게 쓰리디, 어, 임플란트, 임플란트, 척추 임플란트 회사예요. 그거를 이제 지금 뭐 코스닥에 상장시킬 예정이라고 하는데, 하여튼 그 메디세이를 통, 메디세이를 통해서 상당 부분 성장성을 확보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현재 시간이 열한 시 이십구 분을 통과하고 있는데 마이너스 이십 원 나오고 있습니다. 저희가 문자로 뭐 계속해서 만 원 미만에서는 물건을 이제 뭐 거-, 거-, 계속해서 비중을 좀 확, 확보해 나가자. 지금 고점이 이제 만 천 원, 만 천백 원 대비해서 만 천백 원에서 지금 만 원이 깨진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, 어, 눌림목, 눌림목 과정이 뭐 충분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손해봐야 뭐 얼마 손해 안 봐요. 그러나 기대 수익은 뭐 이만 원 정도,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면 상당히 이제 의미가 있죠. 자, 앞서 제가 말씀드린지 모르겠는데, 최근에 이제 그 주식 유튜버들 중에서 어, 자기가 주식을 자기라든가 자기 계좌라든가 혹은 자기 차명 계좌, 와이프라든가 차명 계좌를 통해서 주식을 사서 이제 아주 그 물량이 작은 중소형주가 돼 있죠. 그리고 어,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추천하면서 고점에다 자꾸 파는 거를 이제 반복해서 뭐 작게는 수억에서 뭐 수십억대를 이제 챙겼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, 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어, 저희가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대외로 나가는 종목에 한해서는 대형주는 상관, 대형주는 저도 뭐 갖고 있죠. 그런데 중소형주 같은 거, 지금 이제 말씀드린 세 종목을 포함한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저도 그렇고 저희 그 임직원들도 그렇고 단 한 주도 안 갖고 있음을 다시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. 이제 간혹가다 댓글에 그 당신이 팔아먹으려고 또 추천한 거 아니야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전혀 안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그 죄가 굉장히 무겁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좌상단의 이제 영업이익 흐름을 보게 되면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백이십억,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 삼백억, 올해 이제 사백억을 돌파한다고 합니다. 이게 이제 역사적, 어, 최고치입니다. 역사 최고점. 역-, 역사 최고점을 이제 영업이익이 돌파한다고 그러는데, 여하튼 간에, 어, 뭐 대단한 어떤 그 안정성을 바탕으로 우리가 우리 편안하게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. 참고로 이런 그 중소형주를 사실 그 혼자 하는 게 만만치가 않습니다. 대형주 같은 경우는 좀 끌고 가야 되는데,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사실 또 매수 타이밍도 그렇고 매도 타이밍도 그렇고 좀 까다로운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예, 공감을 한다면, 예, 공감을 하고 혼자 하는 건 좀 어렵고, 그렇다면 이제 혼자 하는 것보다는 저희 이제 현대투자연구소, 어, 어, 저와 함께 하는 것도 뭐 좋은 방법이 아닐까. 자, 가입 금액이 이제 육 개월에 삼백만 원이고 부가세 포함 가격입니다. 아, 저희가 부가세 포함 가격이 이제 그, 아, 받고 있고요. 일 년에 이제 오백만 원입니다. 이 뭐 가입 금액이 부담이 된다라면 사실 뭐, 자, 사실 좀 뭐 어쩔 수가 없죠. 아, 근데 이제 투자 금액 대비 가입비가 크게 부담이 안 된다, 좀 큰 그림을 그리고 싶다, 그런 분들은 뭐 어, 충분히 회원 가입해서 하는 것도 최선은 아니지만 뭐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가. 저희가 제가 추천하는 종목을 무조건 사라는 게 아닙니다. 대신 제가 약속드린 것은 뭐냐면, 여러분께서 일단 그 회원 가입하시게 되면 뭐 투자 금액이라 대략적인 투자 금액이라든가 지금 보유 종목 현황을 제가 이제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같이 이제 상의해서 하여튼 그 주식을 잘 하신 분들은 세 종목이 좋아요. 올해 주식 투자를 오래 하셨고 경험이 많은 분들은 세 종목 정도. 그냥 추-, 초보 투자가라도 사실 다섯 종목을 넘어가는 거, 여섯 종목, 일곱 종목 이런 것도 좋지 않습니다. 예, 초보 투자가들은 이제 네 종목 내지 이제 다섯 종목으로 예, 포트폴리오 구성이 되거든요. 나름대로 시스템적으로, 어, 포트폴리오 구성해 드리고, 그 포트폴리오에서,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고객분이 충분히 납득이 돼야 돼요. 내가 이 주식을 왜 갖고 있는지. 너무 어려운 종목은 이제 저도 모르고 굳이 할 필요 없는 거거든요. 하여튼 그 본인께서 납득을 한 상태에서 하여튼 그 최적의 포트폴리오를 어, 구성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계좌번호 있고요. 입금하시고 입금자 성명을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한 주간 고생 많으셨고 저는 또 이제 다음 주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